지금 열무 키운 거 오늘 이제 좀 뽑아 가지고요. 지금 노지는 막 벌레가 좀 많이 먹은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그래도 이 정도면은 <laughs> 저는 생각보다 굉장히 더 잘 자랐다고 봐요. 이 정도면 진짜 뭐라고 하나, 나 진짜 무농약이에요, 인증할 수 있을 정도의, 예, 그 정도의 흔적이고, 저는 뭐 먹는 데는 이건 정말 괜찮다고 봅니다. 한두 시간 절여줄게요. 이제 풀이 뜨거울 때, 자, 여기 마늘 넉넉하게, 예, 밥수저로 한 5수저 정도 이렇게 넣었어요. 풀이 식기 전에 해주면 좋습니다. 그거는 일반 고춧가루, 그 다음에 이게 청양고춧가루예요. 한 2대1 정도로 할게요. 2대1 정도. 또 청양고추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또 나 혼자 먹을 게 아니니까 적당히 했습니다. 액젓으로 살짝, 네. 자, 새우젓을 이것도 다 갈아서면 좋긴 한데 지금 <laughs> 네, 여건이 그렇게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정도 좀 더 넣자. 새우젓 감칠맛이라도 팍팍 끌어올려야죠. 그리고 설탕을 이렇게 좀 적당히 넣어주는 이유는요, 달달하라고 <laughs> 넣어주는 게 아니고요. 간은 맞는데 뭔가 설탕 맛이, 아니 소금 맛이, 짠 맛이 딱 날카롭게 올라와요. 그러면은 이게 좀 맛있다고 안 느껴지거든요. 딱 어우러져야, 그래야 맛있습니다. 그리고 설탕 넣고 좀 나머지 설탕 살짝 넣고 나머지는 이제 양파로 단맛을 조금 채워주면은 됩니다. 아이, 도마가 작으니까 그냥 어디서 좀 도마를 좀 큰 거 하나 업어와야지 이거. 자, 그래서 양념은 이제 어느 정도냐면요, 아우 짜! 근데 맛있어. <laughs> 이런 맛이에요 지금. 열무김치를 좀 약간 자박하게 하시기도 하고 조금씩 뭐. 근데 이게 어차피 이제 처음에 이렇게 좀 자박하게 해놓으면은요, 국물이 또 큰 건이 나오거든요. 이게 약간 이제 짭짤함이 살짝 새콤해지면서, 예, 간이. 근데 지금 안 맞아도 걱정하지 마세요. 짜다! 설탕 좀 더 넣으면 돼요. 나중에 설탕물 타가지고 위에 싹 이렇게 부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 근데 난, 아, 이게 국물이 없어서 난 싫다. 그러면은 사이다 싹. <laughs> 아니면 냉면 육수 이런 거, 그런 거 다 하면 됩니다. 뭐 안 되는 게 어딨어. 비벼 먹을 거를 미리, 자, 이 정도 빼가지고 요거는 냉동실에, 네, 시원하게 먹어야 되니까 지금 막 이제 바로 먹어주겠습니다. 설탕, 둘, 고추장 둘, 고춧가루 둘. 에이씨, 둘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됐어, 안 나와. 그 다음에 조금 새콤한 맛을 더해줄 식초 한 수저, 참기름 듬뿍. 됐네요. 솔직히 이 비율로 하면요, 간 볼 필요도 없어요. 예. 근데 비빔국수는 이게 많이 들어간 거예요. 간마늘이 빠지면 섭하죠. 그냥 한 수저, 네, 이 정도 넣어주세요. 아우, 시원하다. 여기다가 사이다나 뭐 냉면 육수 이런 거 있잖아요. 탁 넣어가지고 살짝 이제, 예, 반 비빔 물국수 뭐 이거 있잖아요. 그거에도 진짜 맛있죠. 아, 지금 사이다가 없어서 육수도 없고, 집이었으면은 그렇게 해서 먹었을 텐데. 아우, 이것도 맛있겠어요. 와, 아, 맛있겠다. 그냥 이대로 먹죠 뭐. 진짜 오늘, 예, 고생해서 만든 열무국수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평상 어때요? 아, 이 집 공사해 주신 분들이, 예, 이거 좀 만들어 주신 건데 굉장히 짱짱하고 좋습니다. 판넬로 만드니까 크고 좋아요. 야, 이거 때깔 좀 보세요.
아. 야, 나 이거 맨날 이것만 먹고 생겼는데 이거 다 떨어질 때까지. 응? 열무가 진짜 1도 안 질겨요. 그냥, 아, 이건 진짜 예술이구만. 아. 아. 아.
아, 정말 맛있다. 야, 얼얼하긴 하네요. 맛이 매콤하네요. 아, <clears throat> 제가 농사지은 열무가 이렇게 맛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laughs> 아, 와, 기분 좋다. <clears throat> 그래도 약을 안 쳐도 이렇게 이파리 있는 것들은 진짜 약 안 치면은 벌레가 엄청 물거든요. 근데 하우스 안에서 키워서 그런가 확실히 벌레도 덜 먹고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워요.
아쉽네. 맵다. 이제 매운데, 아우. 마지막 한 젓가락이네요. 와. 감격스럽네요. 와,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와.